아빠가 들려주는 통계 김지형입니다. 한 명으로 RCT가 가능하다고? 오늘은 Single Case Randomization Trial 이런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 Single case라는 것은 한 사람인 거죠. 한 사람의 환자를 가지고 RCT를 한다는 거예요. 가능하냐? 아, 이론적으로 가능합니다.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. 뭐 물론 이제 single case도 있지만 몇 명이 소수, 극소수인 경우도 있겠죠. 한번 보겠습니다. 먼저 도구를 알아보기 전에, 도구는 제가 만든 걸 좀 이따 소개할 텐데 도구를 알아보기 전에 CONSORT부터 먼저 볼게요. CONSORT는 다들 잘 아시죠? CONSORT 자체가 RCT를 위한 겁니다. CONSORT는 여기 있네요. Guidance for RCT. 그래서 RCT를 위한 가이드라인이에요. CONSORT 자체가. 근데 그 extension에 보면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거든요. 그 extension에 보면 NO1이라는 게 있어요. NO1이 뭐냐? 한번 보겠습니다. NO1은 설명을 보면 Based Treatment Decision on an Individual Patient. 그러니까 한 사람의 어떤 치료를 가지고 판단하는 그런 겁니다. 물론 이제 한 사람일 수도 있고 소수일 수도 있어요. 이 어떤 경우냐면 rare disease, 아주 드문 경우에는 RCT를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럼 그 한 사람에 의해서 관찰된 어떤 결과들을 잘 묘사하고 잘 측정해서 그걸 통해서 뭔가 통계적인 의의가 있는지 없는지, 다른 환자에는 어떻게 적용할지를 판단할 수 있겠죠. 그래서 만들어진 것이 NO1 trial입니다. 그것이 극단적인 경우가 딱 한 명인 경우죠. 그래서 그게 Single Case Randomization Test Trial이고요. 며칠 전에도 일주일쯤 됐나? 제가 그래서 이런 경우에 위한 그래프 시각화를 어떻게 할 건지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. 도구도 소개하고. 근데 오늘은 그 통계적인 거를 한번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도구를 소개하면서요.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디자인은 AB, ABA, ABAB 뭐 세 개가 예제로 나와 있고요. 그 외에 다른 디자인도 있는데 이것이 제일 무난할 것 같아서 세 개를 썼습니다. AB는 어떤 거냐면 그 사람에게 A라는 치료법을 해요. 그래서 결과를 봅니다. 그리고 B라는 치료법을 해요. 그래서 결과를 봅니다. 그래서 비교하는 거예요. A, B를. 그러니까 어떤 값이 있겠죠. 그 plot으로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A를 하는 동안 뭐 혈압이 오른다든지 혈당이 떨어진다든지 이런 것들을 보겠죠. B를 하니까 조금 더 낫네요. 값이. 눈으로 볼 때는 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아, B라는 것들이 더 낫게 하는구나. A보다는. 이런 것들을 짐작할 수 있죠. 이런 경우도 있고요. ABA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. ABA는 어떠냐면 데이터가 있는데 A1, B1, 다시 A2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럼 plot을 그리면 이렇게 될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ABAB도 있을 거예요. ABAB는 어떠냐면 데이터가 A1이 쭉 있다가 B1이 있다가 A2가 있다가 B2가 있다가 이런 식으로 바뀔 거예요. 그것이 plot으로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런 상태에서 우리는 plot을 다양하게 그려볼 수 있습니다. 이게 simple plot이고요. 그다음에 central tendency를 볼 수 있습니다. Mean을 한번 그어보는 거죠. Median을 그어볼 수도 있고요. 약간 다른 걸 그어볼 수도 있습니다. 이걸 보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. A, B로 보고 그래서 mean, Median 이렇게 차이가 조금씩 있는 걸 보는 게 좋겠어요. 트렌드를 보면 이 트렌드를 볼 수 있습니다. 트렌드는 mean을 갖다 놓고 하겠을게요. 그 상태에서 vertical line을 쓸 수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어떤 경향성이 있는지, 떨어지는지 올라가는지를 보는 그런 trend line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. 다양한 trend line의 방식이 있는 거죠. 이것들을 하나씩 보여드립니다. 그 다음에 이제 variation을 볼 수 있겠죠. 이 얼마나 변동성이 있는지를. 이거는 range bar는 이 평균 여기이고 위아래 이렇게 범위가 보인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. 이렇게 보는 게 더 낫겠네요. Range를 보여주는 거. 그러면 트렌드는 이렇게 이런 트렌드를 보여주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그래프는 다양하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통계 방법은 summary가 있겠죠. 그래서 AB, A와 B, A-B가 뭐 이렇다. 그죠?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또 디자인 E 같은 경우는 ABA인 경우는 이렇게 보이고 ABA는 이렇게 나타납니다. 그래서 저도 이거 지금 이제 공부하고 있는 중이거든요. 공부하고 있는 중이고 그런 케이스도 좀 모아보고 또 기회가 되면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지만 우선은 당장은 뭐 이미 잘 쓰고 계신 분들은 이 도구라도 보시고 여러분들도 그 논문 찾아보다 보면 실제 가끔 보이잖아요. 그럼 보이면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겠고, 여러분이 갖고 있는 데이터 또는 이제 만나게 될 환자가 매우 드문 경우가 있죠. 그런 케이스가. 그런 경우에는 case series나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single case randomization trial을 시도해 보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될런지 의미 있는 결과를 도출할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래서 오늘 single case randomization trial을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